잠자리 없어도 외도 인정. 위자료 삼천오백만 원 판결의 전말. 서울가정법원 판결 심층 분석. 정서적 바람의 기준과 사실혼 파기 법리 알려드립니다. 너 의부증 있냐? 적반하장 남편의 항변. 사건의 발단. 의심스러운 연락. 남편이 대학 여자 후배와 새벽 한 시에서 두 시까지 빈번한 카톡을 나눕니다. 사랑해 등 직접적인 표현은 없지만 일상대화 위주의 카톡이, 카톡이었습니다. 남편의 적반하장 태도. 아내의 추궁에 오히려 화를 내며 압박을 했습니다. 남편, 너 의부증 있냐? 우리가 잤냐? 그냥 친한 선후배야. 핵심 쟁점. 성관계 증거가 없으면 부정행위가 아닌가? 결혼 삼 개월 차 사실혼 부부의 충격적 진실입니다. 부부는 결혼식 후 삼 개월 된 신혼부부였습니다. 혼인신고 전 사실혼 관계였죠. 남편의 이중적 생활. 결혼식 전날 신혼여행 중에도 후배와 연락을 했습니다. 아내 몰래 밤 열한 시나 새벽 두 시 등 심야 연락을 지속했죠. 결정적 증거. 차에서 발견된 옛날 편지가 있었습니다. 카톡에는 봉봉, 하트 표시 등이 있었고 크리스마스엔 내 생각만 등의 내용이 있었고 차 안에서 발견된 이천오 년 결혼 전 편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단순 후배가 아닌 과거의 연인이었, 연인이었음이 입증된 것이지요. 법원은 명백한 부정행위이고 위자료는 삼천오백만 원이 인정된다고 판결했습니다. 이는 통상의 약 두 배의 고액입니다. 첫 번째, 잠자리가 없어도 부정행위 인정했습니다. 부정행위는 간통보다는 넓은 개념입니다. 심야에 빈번한 연락이 있었고 과거 관계를 유지한 것은 부부간의 정조 의무 위반으로 보았습니다. 악의적인 기망행위, 괘씸죄가 걸린 것입니다. 깊은 관계를 숨기고 사기 결혼을 감행하였고 반성 없이 아내를 예민한 사람 취급한 것이 법원의 괘씸죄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사실혼도 법적 보호 대상임이 명백해졌습니다. 동거나 결혼식을 했다면 법률혼과 동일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삼 개월 만에 파탄, 결혼비용 싹 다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단기간 파탄 시 법리. 이는 원상회복의 법리로서 원상회복이 불가능할 경우 손해배상 청구의 대상이 됩니다. 결혼이 없, 없었던 상태로 되돌린다는 법리입니다. 아내가 돌려받을 수 있는 목록을 살펴본다면 예물 및 예단비, 현금 예단 포함해서 반환받을 수 있고 결혼식 비용, 식장 대관료나 스드메, 허니문 비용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 마련 자금, 예컨대 전세금이나 매매대금의 보태돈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혼수비용, 가전 가구 구입비도 반환 대상이 됩니다. 이때 필수 준비해야 될 증거는 영수증이나 이체 내역 등 증빙자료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증거 수집 팁입니다. 합법적인 방법만 쓰세요. 흥신소나 불법 녹음은 안 됩니다. 합법적인 증거로 충분합니다. 통화나 문자 내역, 내용이 없어도 충분합니다. 심야 시간대라든지 빈번한 횟수가 증거가 됩니다. 대화의 맥락, 사랑에 없어도 일상의 공유, 애칭, 하트 이모티콘, 이모티콘 등도 충분합니다. 친구 사이에 선을 넘는 뉘앙스를 캡처하시면 됩니다. 과거의 흔적, 버리지 못한 옛 편지나 사진, 추억의 물건을 확보해 두세요. 결론입니다. 정서적 배신도 명백한 이혼 사유가 됩니다. 잠자리 안 했으니 떳떳하다는 남편의 말, 법적으로는 통하지 않는 변명입니다. 정서적인 배신도 가정을 파괴하는 명백한 폭력입니다. 내 위자료와 결혼비용 반환 여부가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상담 문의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